참 요즘은 첫 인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해야 되는지, 안녕하세요 해야 되는지, 안녕이란 표현조차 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두 번째 날이죠. 자유대한민국을 되찾을 해법을 찾는다 제2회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두 번째 얘기는 뭉쳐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시인이 시를 읊는다는 건 너무나 당연하죠. 시인이 시를 읊는다는 거. 그것처럼 목사가 성경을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죠. 만약에 자신의 종교가 다르기 때문에 저 목사가 하는 말은 듣기 싫다라는 분은 안 들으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어제 그런 생각도 했어요. 어떤 신앙적이고 목사로서 어떤 얘기를 하게 되면 신앙이 없는 사람이거나 그러면 듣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그러면 전혀 신앙의 색채를 하지 말고 해야 되지 않는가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듣는 분들은 다 듣고 보는 분들은 다 보시기 때문에 그런 거 개의치 않고 자연스럽게 되어지는 대로 이렇게 전하기 원합니다. 제목 자체가 상당히 중요한 제목이잖아요. 신앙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자유 대한민국을 되찾을 해법을 찾는다는데 관심이 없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자유도 관심이 없고 박근혜 대통령 석방도 관심이 없고 아무런 관심이 없다고 하는가? 그건 아니잖아요. 사실 지금 이 화면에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더 이상 트럼프 대통령님의 그 재선에 대해서 된다 안 된다 하고 싶지 않아요. 왜? 저는 무조건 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이제부터는 제가 사실은 몇 개월, 한 2개월가량 날 새가면서 트럼프 대통령 페이지를 계속 퍼날르고 했는데, 지금은 트럼프 대통령이 사용하던 페이스북, 트위터를 저것들이 다 차단한 상태예요. 더 이상 올라오지 않고 있어요. 이방카 트럼프도 마찬가지고 팀 트럼프도 마찬가지고 다 차단해놨어요. 그런 방법이 없는가? 꼭 그렇진 않아요. 인터넷 페이지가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알릴 수가 있고 알 수가 있어요. 하다못해 인터넷에 어떤 사이트든 간에 트럼프라는 이름만 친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정보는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미국의 대선 어떻게 된다 이제 그건 얘기하지 않아요. 왜? 제가 그랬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님이 재선이 되면 제가 방송을 시작하겠다고. 그런데 지금 메이저 언론들에서는 바이든이 됐다고 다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 저는 그거 전혀 믿지 않아요. 네. 이제 되어진 과정을 보면 알겠죠. 당연히 20일 날, 1월 20일 날 취임식에는 트럼프 대통령님이 이 취임식에 참석하게 될 거예요. 만약 20일 날 취임식이 되지 않고 날짜가 미뤄진다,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뭐 트럼프 대통령님이 어떤 계엄령을 선포한다든가 해서 특별 상황이 되면 어쨌든 간에 트럼프 대통령이 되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더 이상 저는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고, 이제 그렇게 되었을 때 이 나라 자유대한민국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제 첫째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뭐라고 했죠? 제1회 때, 저도 항상 이걸 저기 하다 보니까 1회 때 제가 그 주제가 어제 한 게 역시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라고는 했는데, 그게 이제 이승만 대통령님이 말씀하신 부분, 그 부분, 그것을 그냥 쉽게 넘어갈 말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적인 부분을 뭐라고 했습니까? 어떻게 뭉쳐야 하는가에 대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악한 자들은 어떻게 하든 간에 분해하고 분열시키고 분탕시키고 해서 떨어지게 하는 거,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오히려 반대로 해야 된다. 어떻게 하면 뭉칠 수 있나, 어떻게 하면은 합해질 수 있나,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하나가 될 수 있는가, 그쪽으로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두 번째, 뭉쳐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자, 뭉치기만 하면 되나요? 뭉치기만 하면 모든 일이 다 끝나나요? 그게 아니잖아요. 뭉쳐서 해야 되는 일이 있잖아요. 첫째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첫째 해야 할 일은 어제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뭉치는 작업을 해야 되죠. 어떤 작업? 뭉치는 조건을 찾는 거예요. A란 단체, B란 단체, C란 단체가 있잖아요. 태극기 집회도, 태극기 단체도 많이 있어요. 그럼 어떤 단체가 우리 합할 수 있는 단체가 되는가 찾아야죠. 그래서 그 수뇌부들과의 그 대화를 통해서, 접촉을 통해서 만나야죠. 뭐 대협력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찾는 거죠. 지금 현재 다 썩어 있는 저 국회에 가가지고 뭘 찾는다? 그거는 지금 있을 수 없는 얘기고, 현재는 우리 국민들이 이 저항권을 가지고 일어서야 하는 방법밖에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기 위해서는 많이 모이고 뭉쳐야 되는데, 지금 뭐 우한 폐렴, 뭐 코로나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문제가 아니고 뭡니까? 우리가 지금 흩어져 있기 때문에 이 자체가 문제란 말입니다. 그러면은 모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단 말이에요.
저들은 분탕시키고 분열시키고 이간시키고 미워하게 만들고 했지만 우리는 그 반대로 해서 합해지고 모여지고 뭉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을 해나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각 단체에서 어떻게 가든 간에 이 선한 단체들이 한꺼번에 같이 모일 수 있도록 만들어져야 된다 이거죠. 공권력 무서워하면 안 돼요. 아는 사람들은 다 알잖아요. 공무원 신분, 뭐 경찰 신분이든 어떤 검찰, 응? 또는 어떤 공직에 계신 분들 다 마찬가지로 알 건 다 알거든요. 다만 어떤 중심이, 구심점이 없는 거예요. 과연 어디로 모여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모두가 내가 옳다 그래요. 자신이 다 옳다 그래요. 자기 단체만 옳다 그래요. 그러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는 거 보니까 너네 단체도 옳고 너도 옳다. 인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모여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 단체의 수뇌부들은 서로가 서로 이렇게 영어 써서 죄송합니다. 뭐 커뮤니티 한다 그러죠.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이해관계가 서로 이렇게 맞아서 뭉쳐질 수 있는 조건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미국이 왜 저 악한 것들에 넘어가지 않는다고 확신하냐면 미국이 그게 잘 돼 있어요. 예, 커뮤니티가 잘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제 보세요. 어떻게 되어지나. 저들의 단결과 저들의 그 자유를 향한 그 몸부림이 어떻게 되어지는가 한번 보세요. 분명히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합니다. 그렇게에 대한 과정이 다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도 그것을 봐야 되거든요. 자, 이제는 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뭉쳐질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디가 옳다, 어디가 틀리다 할 것이 아니라 옳은 곳을 찾아서 서로 모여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어떤 그 상황이 생깁니다. 전체 모여질 수 있는 상황. 이 약한 단체에서 우한폐렴 가지고 장난 끝까지 못해요. 예. 또 물론 이 공산주의, 이 독재 악한 자들은 자본주의라고 하죠. 우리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의 어떤 그 생산력을 약화시키고 또 각 개인의 그 수입을 약화시켜서 경제력을 바닥에 떨어뜨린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네들이 이렇게 군림하고 이렇게 정치에 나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가는 게 공산주의의 특별한 상황인데 거기에 우리가 속으면 안 되는 것이죠. 지금 뭐 2차 지나서 3차, 4차 계속해서 퍼준다 그러는데 물론 주면 받아야겠죠. 뭐 안 받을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거기에 빠질 필요는 없다고 하는 거예요. 결국 나라 다 팔아가지고, 나라 빚쟁이 만들어가면서 빚을 눈덩이처럼 엄청나게 굴리면서 만들어가지고 결과적으로 이 나라를 이 북한처럼 사회주의, 뭐 고려연방주의, 뭐 공산주의 만들겠다고 하는 건데 그걸 우리가 막아야 되기 때문에 모여야 된다는 거 하는 거예요. 지금은 개인의 목소리로 통하지 않습니다. 지금 비상 상황이고 벌써 4년 전부터 전쟁 상황이잖아요. 아직도 전시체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정말 좀 답답한 분이라고 봐야 돼요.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시인이 시를 읊는 게 당연한 것처럼 목사가 성경 말씀을 얘기하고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 제가 어제도 고민을 했어요. 오늘은 과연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되나, 어떤 얘기를 전해야 되는가 기도하면서 또 제가 이렇게 항상 일어나는 시간이 새벽 4시예요. 새벽 4시 일어나서 섬기는 교회가 새벽 예배를 드리고 옵니다. 그리고 원래 7시까지 기도를 해야 되는데 6시 반까지만 기도를 하고 방송 준비를 이제 하는 거죠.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오늘은 어떤 내용을 가지고 해야 되는가. 물론 주제는, 서브젝트는 미리 싹 이렇게 해놓은 게 있어요. 그러면 그 제목에 맞춰서 어떤 것을 전해야 되는가. 뭉쳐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오늘 주제잖아요. 성경 말씀을 하나 인용하면 마태복음 11장 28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전도지에 꼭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 당시 어릴 때나 어떨 때나 그 말씀을 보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무슨 뜻인가, 어쩌자는 것인가 잘 몰랐어요. 어떤 말인지. 알잖아요. 많이 귀에 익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는 이 말씀 말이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뭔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고 오늘도 생각을 해보니까 환난 당하고 어려움 당하고 고통당하고 힘들 때 그때 오라 이거죠. 주님 앞에.
나 혼자 뭐든지 하려고 하지 말고 오라 이거예요. 오라. 그거더라고요. 아, 그래서 전도지에 그게 실렸구나. 그것을 죄송하지만 오늘 알았어요. 오늘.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제가 뭐 성경을 전하고 뭐 기독교를 전파하고 주님을 전파하고 이런 목적이 아니라 오늘 주제대로 뭉쳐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많이 있잖아요. 고통하시는 분, 힘들어하는 분들, 또 걱정하는 분들, 염려하는 분들 있잖아요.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자유 대한민국을 잊어버릴 것인가? 박근혜 대통령님은 어떻게 구출되는 것인가? 참 이것도 말씀 짚고 넘어가야겠어요. 물론 박근혜 대통령님이 당연히 나오셔야죠. 당연히 나오셔야 됩니다. 어떤 상황을 통해서 사면이든 뭐가 됐든 나오셔야 돼요. 그런데 저는 왜 굳이 SNS에서 왜 그 무죄 석방이 아니고 사면이냐라고 했더니 박근혜 대통령 나오는 걸 반대하는 걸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지금 이 얘기를 꺼낸 장본인이 저 악한 쪽에서 먼저 꺼냈단 말입니다. 그것은 뭔가 목적이 있고 뭔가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꺼낸 거거든요. 그걸 저는 지금 싫어하는 겁니다. 예. 왜 박근혜 대통령 나오는 걸 싫어하겠어요? 당연히 나오셔야죠. 몸도 힘드시고 연세가 지금 70 다 되셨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나오셔야죠. 근데 저들의 마수기 때문에 그게 싫은 거예요, 저는. 어떻게 나오기만 얼마나 좋겠습니까, 대통령님이. 예. 그걸 가지고 농간을 하니까 싫은 거예요. 왜 박근혜 대통령이 나오는 걸 싫어하겠습니까? 어찌든 간에 나오셔야죠. 내 가족일지라도 내 친척일지라도 하루라도 거기 있는 거 싫잖아요. 어떻게든 간에 억울하게 더구나 들어가셔서 빨리 나오셔야죠. 그런데 저들이 그걸 가지고 장난을 치니까 그게 싫은 거죠. 예. 나오시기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디 보십시오. 예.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결과를 보면서 이제 보자고요. 예. 그래서 제가 SNS에 그런 걸 올린 거예요. 어디 제가 뭐 박근혜 대통령 나오는 걸 반대를 합니까? 그게 아니죠. 그림을 크게 보니까 결국은 4년 동안 고생고생 하시고 오늘도 추운 날씨에 계시는데 결국 악한 자들이 이용하려고 하니까 그게 안타까운 거죠. 어쨌든 그 부분은 이제 되어진 상황을 보면 될 거고요. 뭉쳐서 과연 무엇을 해야 하는가? 뭉쳐서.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하면 더 합해지고 더 뭉쳐지고 더 연합할 수 있는가, 그 방법을 연구하고 찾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연결, 커뮤니티, 그죠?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서로 계속. 네. 그러니까 우리 단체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단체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 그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단체들과 계속해서 모일 것이냐. 사실 그리고 지금 있잖아요. 가장 큰 단체가 어떤 단체인지 압니까? 기독교 단체예요. 기독교 단체. 굉장히 커요. 예. 어쨌든 간에 뭐 성도가 1000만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뭐 엉터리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1000만이면은 4분의 1, 5분의 1이에요. 그만한 단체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기독교를 깨려고 하는 게, 그래서 깨려고 하는 게 가장 큰 단체이기 때문에 지금 deep state 하는 식으로, 제가 특정 이름을 거론하지 않겠어요. 그런 식으로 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정말 깨어있는 목회자분들, 단체, 기독교 단체 잘 섭외가 돼서 이렇게 하나로 모일 수 있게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약한 것들이 불교나 다른 종교들은 뭐 모임하고 이런 거를 뭐 거의 허용하다시피 하는데, 기독교를 못하게 막는 이유가 이 기독교를 말살시키고 없애야 이 대한민국의 자유대한민국의 힘이 없어진다는 걸 저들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폐쇄하려고 하는 거고, 예배를 못 드리게 하려고 하는 거고, 어떤 특정한 어떤 악한 방송에서는 계속 기독교를 이렇게 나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적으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은 어떤 단체든 간에 기독교 단체와 협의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 나가야 돼요. 계속해서. 물론 타 종교도 있죠. 근데 사실 자, 이걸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님도 순조롭게 되지 왜 이런 과정을 겪어야 되는가 볼 때, 전에 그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때 보니까 모든 종교자들이 다 나와 있어서 쫙 썼어요. 그래서 저는 트럼프 대통령의 종교가 기독교 아닌가, 하나님의 자녀 아닌가라고 오해할 정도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예. 그리고 어떤 큰일 할 때마다 모든 종교자들 다 세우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지 않을 텐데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런 일이 또 벌어졌어요. 그리고 물 한 잔 먹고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아무 죄 없어요. 억울해요. 범법한 게 없어요. 뇌물 먹은 거 없어요. 근데 왜 서청대에 들어가셨는가? 우리는 서청대라 그러죠. 이제 저 서울구치소. 예, 감옥에 왜 들어가셨는가?
라고 볼 때 동성애에 대해서 철저하게 막지 못하신 거, 또 그 할랄푸드, 무슬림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상황, 그런 것들 때문에 아무 죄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고초를 겪지 않는가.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고 뭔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렇게 안 좋은 적을 하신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과정을 겪는다, 저는 그래 보거든요. 어쨌든 간에 뭐 어떤 상황에서 됐든 간에 결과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도 지금 어차피 다시 재선 확인은 되겠지만, 뭐 계엄을 통해서는 뭘 통해서 되겠지만 이런 과정을 겪어야 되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도 그 어려운 상황을 겪어야 되는 이런 상황. 다시 주제로 돌아가서 뭉쳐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응? 우리가 총을 들고 청와대를 급습하겠습니까? 국회를 폭파시키겠습니까? 뭘 하겠습니까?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더군다나 지금은 모이지도 못해요. 우한폐렴 가지고 전 세계에 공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과연 뭐가 있겠어요? 개개인 만날 수는 있잖아요. 예. 각 단체 리더급들이 서로 만나고 해서 어떻게 하면 서로 교통하고 어떻게 하면 서로 합해지고 그걸 찾아야죠. 그래서 뭘 준비해야 됩니까? 이제 전 국민 저항력이 만들어졌을 때 저항할 수 있는 그 디데이를 우리는 봐야 돼요. 그것을 우리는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요, 그 방송도 그래요. 개개인 방송, 유튜브 방송에서도 누가 나쁘네, 누가 어떻네, 그거 아무런 의미 없어요. 뭐 나쁜 걸 뭐 나쁘다고 해봐야 뭔 의미가 있습니까? 예. 해결 방법을 제시해야죠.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떻게 난관을 헤쳐나갈 것인가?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이승만 대통령님이 괜히 뭉치면서 흩어지면 죽는다 한 게 아니에요. 다 성경에 그 근거가 있는 말씀이란 말입니다. 근데요, 어떻게 뭉쳐야 되는가? 또 무엇을 해야 하는가? 네? 다시 반복합니다. 첫째, 어떻게 뭉쳐야 된다고요? 악한 자들이, 악한 것들이 우리를 분해하고 분열을 시키고 이렇게 자꾸 미워하게 만들고 분탕을 했단 말입니다. 우리는 그 반대로 해야 된다 그랬죠. 반대로. 예, 어떻게 하면 뭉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연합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합할 수 있는가? 그 방법을 우리는 찾고 그걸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모여서 무엇을 하느냐? 예, 디데이를 준비해야 돼요.
그 자유를 찾을 수 있는 그 날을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서로 지도자급끼리 만나서 서로 합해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이게 나쁘네 저거 나쁘네 그걸 가릴 것이 아니라 우리와 같이 맞춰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간단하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이 무죄 석방을 원하는가, 아무 죄가 없다는 걸 인정하는가, 또 이 나라 자유대한민국 찾는 걸 원하는가, 또 저 문단체가 잘못됐다는 것이 맞다고 인정하는가. 그 부분 안에서 서로 뭐가 틀리고 뭐 당이 틀리고 뭐 단체 이름이 틀리고 뭐가 틀리네 이런 걸 가릴 게 아니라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나라 자유대한민국 구해야 되잖아요. 네. 자, 오늘도 시간이 또 하다 보니까 또 많이 갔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한상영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SNS는 계속 퍼 날라주셔야 돼요. 그래야 그 효과를 볼 수가 있고 하게 돼요. 그러니까 SNS 보다가 좋은 내용, 좋은 영상 있으면 자꾸 퍼 날라야 돼요. 많은 분들이 보고 공유해야 돼요. 그래서 이 나라 자유대한민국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한상영TV 한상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